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십 다시 사 번 연속된 그리드 치수 빠르고 간편하게 넣기 라는 주제로 치수를 조금 더 편하게 작성하기 위한 몇 가지 기능들을 설명할 겁니다. 그 중에 두 개, dimcontinue 그리고 dimbaseline, 연속 치수와 기준선 치수는 이미 앞에서도 몇 번 설명을 했었죠. 총 두 가지 사용 방법으로 설명을 했었는데, 치수가 들어가 있으면 들어가 있는 치수를 클릭하고 그립에 마우스 커서를 잠깐 올려두면 기준선 치수와 치수 기입 계속하기, dimcontinue, 연속 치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립으로 이렇게 쉽게 집어넣을 수 있다는 뜻이었는데, 요거 말고도 dim이라는 스마트 치수 기능, 요걸로도 집어넣는 방법을 설명을 했었어요. 통합된 스마트 치수를 사용할 때에는 마우스 커서의 위치나 그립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실시간으로 바뀐다고 했었는데, 그 중에 에프 삼 번을 눌러서 객체 스냅을 끄고 치수 보조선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두면 기준선 치수나 연속 치수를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이때 명령행을 보면 기준선으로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계속이라는 옵션도 있죠. 계속 옵션을 사용하면 연속 치수를 쓸 수 있는 거고, 기준선 옵션을 사용을 하면 기준선 치수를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계속 치수를 사용을 해볼게요. 연속 치수로 바꿔놓고 기능이 실행되면 다시 에프 삼 번을 눌러서 객체 스냅을 키고요. 끝점을 정확하게 클릭하면 쉽게 치수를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기능은 각각 명령어가 따로 있어요. 버튼은 주석에, 치수 패널에 오른쪽 아래에 두 개의 버튼이 모여 있는데 연속 치수와 기준선으로 이렇게 뭉쳐져 있습니다. 연속 치수 같은 경우엔 dimcontinue, 그래서 단축 명령어가 dim에서 d, continue에서 co, 디씨오라는 단축 명령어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기준선 치수 같은 경우엔 dim baseline이에요. 그래서 디비에이라는 단축 명령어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dimcontinue라는 요 도면에서는 dco, 연속 치수를 사용을 해볼 텐데, 기능을 실행하면 도면을 열자마자 기능을 실행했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측정할 건지 객체를 선택해 달라고 할 거예요. 물론 번역이 이상해서 뭔 뜻인지 모를 수도 있긴 하지만요. 그런데 도면을 막 작성하다가 중간에 치수를 작성한 적이 있다. 이 상태에서 디씨오라고 기능을 실행하게 되면 마지막에 실행한 치수 객체의 두 번째 치수 보조선부터 자동으로 연속된 치수를 기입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는 여기서부터 측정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측정을 하고 싶고요. 이렇게 기준을 바꾸고 싶을 때에는 명령행을 보면 선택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 친구를 사용을 해서 치수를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치수 보조선을 클릭을 해도 되고요. 치수선을 클릭을 해도 되지만 클릭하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이 치수의 왼쪽을 클릭하게 되면 왼쪽 치수 보조선부터 연속 치수가 시작되는 거고, 오른쪽을 클릭하면 오른쪽부터 시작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확실히 하고 싶다 그러면 치수 보조선을 선택을 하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클릭해서 지정을 하면 거기서부터 치수를 작성할 수가 있는 거죠.
이 기능은 엔터를 누른다 그래서 기능이 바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 기준선을 클릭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치수를 입력할 수 있고요. 기능을 완전 끝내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두 번, 엔터를 두 번 눌러주면 기능이 종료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속 치수를 넣는 방법은 총 세 가지를 설명을 드렸어요. 선택한 다음에 그립에서 넣는다. 치수라는 기능에서 객체 스냅을 끈 상태에서 치수 보조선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면 쓸 수 있다. 세 번째, 디씨오라는 단축 명령어를 쓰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dimbaseline, 기준선 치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방법이에요. 디비에이라고 입력을 하면 도면을 열자마자 썼기 때문에 기준선을 바로 선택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치수를 작성한 적이 있다. 그러면 치수를 작성한 거, 마지막에 작성한 치수의 첫 번째 치수 보조선부터 누적된 치수를 기입하게 됩니다. 그런데 치수를 여기서 잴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재고 싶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선택이라는 옵션을 써서 여기서부터 잴 거야 라고 선택을 해주면 돼요. 클릭한 위치부터 두 번째 클릭한 위치까지의 치수를 누적해서 계속 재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부터 맨 왼쪽부터 재고 싶다면 왼쪽에 있는 치수 보조선을 선택을 해주면 될 건데, 미리 보기를 보니까 치수가 이렇게 겹쳐져서 작성이 돼요. 뭔가 이상하죠. 일단 작성을 다 한 다음에 요걸 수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치수를 집어 넣을 때에 뭔가 우리는 아직 모르지만 환경 설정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즉 치수 스타일에 요 간격에 대한 설정이 들어가 있다는 뜻입니다. 확대를 해보면 미세하지만 일정하게 균일하게 간격이 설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간격은 현재 삼 점 칠오예요. 치수 스타일을 열어보면 dim이라는 현재 사용 중인 스타일을 수정을 해봐야겠죠. 여기에 보면 치수 선끼리의 간격이죠. 그래서 치수선 항목을 보면 기준선 간격이라는 게 있고 그게 삼 점 칠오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조밀했던 겁니다. 지금 치수 스타일 같은 경우 문자가 칠백오십으로 되어 있는데 간격을 적절하게 원하는 대로 입력을 해주면 그 간격대로 벌어질 거예요. 어, 저는 이천 정도로 설정을 해볼게요. 확인을 눌러서 치수 스타일을 수정하고 나면 객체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미리 작성된 거에서 간격을 조절해주는 기능은 아닌 거예요. 즉 작성한 객체를 지우고 다시 누적 치수를 입력해줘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재나가는데 클릭할 때마다 제가 입력한 이천이라는 간격을 가지고 치수가 작성되는 거예요. 거리를 측정해보면 제가 설정한 대로 이천으로 확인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치수 간격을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 아, 이미 작성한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치수 스타일을 바꾼 다음에 다시 하기에는 너무 귀찮다. 그럴 수도 있죠. 그럴 때에는 치수 선끼리의 간격을 조절하면 되는데 요걸 하나씩 하나씩 수정할 필요는 없어요. 요 간격을 조절하는 것도 당연히 기능이 구비되어 있는데 공간 조정이라는 기능입니다.
tooltip을 확인해보면 두 가지 경우를 예로 들고 있는데요. 치수의 간격이 일정하지 않은 걸 일정하게 만들다거나 혹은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는 치수들을 일자로 정렬시키고 싶을 때에 이 기능을 사용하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단축 명령어가 없어요. dim space라고 다 타이핑을 하거나 버튼을 클릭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기능을 실행하면 기준 치수를 선택해 달라고 합니다. 이 기준 치수로 선택되는 객체는 변동이 없어요. 그거에 맞춰서 나머지들이 변하게 됩니다. 지금 요 칠천오백이라는 걸 기준으로 나머지를 바꿔도 되고 삼만 삼천구백 요걸 기준으로 나머지를 바꿔도 크게 상관이 없겠죠. 원하는 대로 기준을 설정을 하시면 돼요. 지금은 칠천오백을 기준으로 할게요. 기준을 선택하고 나면 간격을 둘 치수들을 선택해 달라고 합니다. 요만큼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엔터를 누르면 값 또는 자동 입력이라고 옵션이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간격을 직접 타이핑해서 입력을 해줘도 되고 자동이란 옵션을 사용을 해도 되는데, 이 자동이란 옵션은 선택한 치수에 사용된 문자 높이에 곱하기 이를 해서 간격을 설정합니다. 지금 문자의 높이는 칠백오십이에요. 그래서 자동이란 옵션을 사용하면 각각의 간격이 천오백이 됩니다. 요 문자 높이의 두 배를 사용하는 거예요. 특성을 확인을 해보면 문자가 높이가 칠백오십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Z를 눌러서 간격을 조절을 해볼게요. 명령어 dim space라는 기능을 사용을 할 거고요. 이번에는 위에 걸 기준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밑에 것들을 아래쪽으로 나열을 할 건데 이번에는 간격을 입력을 해줄게요. 천오백은 방금 했으니까 천팔백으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위에 있는 건 가만히 있고 요걸 기준으로 아래로 천팔백씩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거예요. 천팔백씩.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tooltip에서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는 걸 일자로 정렬시킬 때도 요걸 사용을 한다고 써있죠. 일자로 정렬시키고 싶을 때는 간격을 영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선형 치수를 두 개를 추가로 대충 넣어서 정렬을 시켜 볼게요. 이런 식으로 삐죽삐죽하게 되어 있는 걸 일자로 딱 맞추고 싶다. 그럴 때에는 dim space를 사용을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준을 선택하는 거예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선택한 객체를 기준으로 나머지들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얘를 선택하면 요 선에 맞게, 얘를 선택하면 요 선에 맞게, 얘를 선택하면 요 선에 맞게 수정되는 거예요. 기준을 선택하고 나면 바꿀 걸 선택을 해주게 되고요. 선택이 끝났으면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간격을 입력해달라 그러는데 이때 영을 입력하면 일자로 쭉 정렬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dim space라는 기능으로 정렬시키는 방법까지 알아두면 치수를 정렬시키는 건 굉장히 빠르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신속 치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명령어는 파일 이름과 마찬가지로 Quick Dimension이고요. 버튼은 여기 있어요. 빠른 작업이라는 기능인데, 이 기능을 사용하면 설명에 써있듯이 기준선 치수나 연속된 치수를 한 번에 작성하거나 원과 호의 치수를 기입하는데 특히 유용합니다. 방법도 아주 아주 간단한데 원부터 사용을 해볼게요. 원이랑 호랑 막 이렇게 있다, 이렇게 대충 있다고 쳤을 때 Quick Dimension, 요 기능도 마찬가지로 단축 명령어가 없어서 전체 명령어를 다 타이핑을 하거나 큐디까지만 입력하면 자동 완성이 되니까 자동 완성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엔터를 눌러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기능을 실행하자마자 객체를 바로 선택하게 됩니다. 그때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고 나면 치수가 어떻게 기입될 건지 미리 보기로 표시가 될 거예요. 이때 마우스로 클릭하면 선택한 객체에서 수집된 점의 좌표를 가지고 연속 치수 또는 기준선 치수가 작성이 되는 건데, 옵션은 밑에 요만큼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속 치수, 기준선 치수, 세로좌표 치수, 반지름 치수, 지름 치수 요 정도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 반지름 치수를 넣어볼게요. 반지름 옵션을 사용을 하면 이렇게 하나에만 미리 보기가 보일 거고요. 각도를 지정해주면 그거에 맞춰서 나머지가 싹 작성이 됩니다. 반지름 작성하실 일이 있을 때 Quick Dimension 쓰면 굉장히 편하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거 말고 앞에서 썼던 연속 치수랑 기준선 치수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Quick Dimension을 사용해서 요만큼을 선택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치수 보조선이 화면에 보이죠. 그 다음에 클릭을 하면 구간별 치수가 한 번에 기입이 되는 겁니다. 세로 쪽도 마찬가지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마우스의 위치가 중요해요. Quick Dimension으로 요걸 선택한 다음에 위로 옮기면 한 개만 작성이 되죠. 그런데 잘 보면 이런 식으로 찌꺼기들이 남을 때가 있어요. Quick Dimension은 선택한 객체에서 정점의 좌표를 추출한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치수를 집어넣어 줍니다. 예제도면의 오른쪽 위에 보면 이렇게 기역자 비슷한 형태로 생긴 벽이 있을 텐데, 여기에 사용해보면 이해가 쉬워요. 객체를 선택을 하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길이를 측정을 해줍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뺄 때 안쪽에 있는 점에서는 치수를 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점의 좌표를 수집했기 때문에 치수가 작성이 되는 거예요. 이때 요거는 빼고 싶다. 그럴 때 사용하는 옵션이 편집이라는 옵션입니다. 이 옵션을 사용하면 어디에 좌표를 수집했는지를 표시를 해줘요. 그 중에 X축이나 Y축의 좌표가 같은 점에 대해서는 한 개만 인식을 합니다. 마우스 커서에서 가까운 한 개만 인식을 해요. 오른쪽으로 뺄 때 요거랑 요거 두 개가 선택이 되어 있다 할지라도 오른쪽에 있는 거에 대해서만 치수를 추출한다는 뜻이죠. 지금은 가운데 있는 거 두 개를 빼줘야겠죠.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면 X 표시가 사라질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혹시라도 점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추가 옵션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추가를 해볼까요? 랜덤하게 여기도 좌표로 수집을 했어요. 그럴 때에 마우스 커서의 위치를 보면 이런 식으로 치수를 기입을 하게 되는 거고요. 다시 취소하려면 편집으로 클릭해주면 빠지게 됩니다. 마우스 커서를 움직인 다음에 클릭을 하면 수집한 점의 좌표만 가지고 치수를 작성하게 되는 거예요. 복잡한 형태더라도 수집한 좌표를 편집해주면 쉽게 치수를 기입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만약에 요만큼을 수집을 했는데 요 길이와 요 길이에 대해서만 치수를 뽑고 싶다. 그러면 편집에서 수집하지 않을 데이터들을 쪽쪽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선택한 객체에 대해서 기능을 쓰는 건데, 그러면 객체를 선택할 때 치수를 선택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도 알아두면 좋은데요. 치수를 선택을 하면 선택한 치수는 수정됩니다. 여기에 구간별 치수를 한 번에 작성하고 싶다. 근데 이미 작성되어 있는 치수가 몇 개 있다. 그리고 높이도 막 다르고 제멋대로다. 이 상태에서 Quick Dimension을 사용하게 되면 치수까지 선택해서 원래 있던 치수는 삭제하고 새로 남을 것만 싹 남긴 상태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기준선 치수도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여기에서 객체를 먼저 선택한 다음에 옵션을 기준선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미리 보기가 보일 텐데 왼쪽부터 측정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datum이라는 옵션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측정을 해라 라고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만큼인데 위에서부터 측정을 하게 되죠. 근데 아래서부터 측정하고 싶다. 그럼 datum으로 아래쪽부터 측정을 해라 라고 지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조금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기능을 쓸 때에는 X축 또는 Y축의 좌표, 즉 수직 수평을 자동으로 사용하게 돼요. 만약에 객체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되어 있다. 이런 객체에 대해서 신속 치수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치수가 작성이 됩니다. 연속 치수의 경우엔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되고요. 그래서 경사진 부분에 대해서 사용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 객체가 경사져 있기는 한데 각도가 일정하다. 즉 그리드가 회전되어 있는 상태다. 그럴 때에는 유씨에스를 돌려주면 돼요. 혹은 객체를 회전시켜도 되긴 하겠죠. 유씨에스로 현재 좌표축을 틀어주면 됩니다. 사용자 좌표계잖아요. 이렇게 좌표축을 틀어준 다음에 신속 치수를 사용하게 되면 현재 좌표축에 맞춰서 치수를 측정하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치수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다 썼으면 다시 유씨에스를 표준으로 더블유씨에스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기능까지 연계를 해서 사용을 하면 Quick Dimension, 빠른 작업이란 치수는 굉장히 광범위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자동으로 치수를 작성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 규칙을 익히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하는데, 규칙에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하게 치수를 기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치수를 편하게 작성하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그 외에도 치수 관련된 기능은 굉장히 많아요. 사용 방법이 간단한 것들이 많아서 제가 하나씩 다 설명을 하지는 않겠지만, 혹시라도 써보다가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확인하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별도의 영상이 필요하다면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속 치수, 연속 치수, 기준선 치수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십 다시 오 번 챕터에서 설명하고 있는 치수를 작성할 때 알아두면 유용한 몇 가지 기능들을 추가로 설명을 할 거예요.